전 여친 이야기를 해버렸는데, 그러니까 하지 마세요. 그러니까 특, 남자 특, 자랑하려고 전 여친 이야기하다가 난리남. 절대 얘기해서는 안 되죠. 다투다가 계속 여자친구가 원래 여자들이 이렇다 말해서 더 좋게 말할 방법이 뭐가 있었을까? 말하지 않는 게 그거죠. 말하지 않는 게 정답이죠. 그러니까 좋게 말할 방법을 찾는 게 아니라 말하지 않는 방법을 찾아야 돼요. 대부분에 있어서 제가 늘 말씀드리잖아요. 말이 아니라 연애에서는 행동이 그냥 중요하다. 그러니까 말로 뭔가를 감동시키긴 되게 어려워요. 말로 감동시키긴 쉬, 어려운 게 왜냐면 사실 좋은 말이 잘 안 나와요. 좋은 말이 잘 안 나오는 게 잘 안 나온다. 그러니까 오히려 여러분 행동하라고 하면 절대 안 하잖아요. 근데 말이 왜 말 중에서도 남 험담이 쉽냐면 책임을 안 져도 되기 때문에 쉽기 때문에 결국에는 좋은 말이 잘 안 나올 것 같으면 행동을 해야 되고, 행동이 잘 안 나오면 그냥 가만히 있는 게 어, 어떻게 보면은 이제 선조들의 지혜가 있죠. 가만히 있으면 중간이라도 가는. 우리 오늘 또 선조들의 지혜를 한번 더 파악하게 되네요.